야, 이거 오늘 괜찮을까? 미끄러울 것 같은데. 어우, 공포의 나무. 야, 이거 바로 털리네. 야, 야, 진짜 미끄럽다. 내가 뭐하러 이런 날 왔을까? 야야야, 그냥 주르륵이네. 야야. 야, 정상을 갈 수 있을까? 참, 못 갈 것 같은데. 그 마지막 거기가 딴 데는 괜찮은데. 오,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아까 뭐에 털린 거지? 흐린 날로? 어허, 막 땅이 살짝 비탈 저쪽 딱 저렇게 이렇게 가보자. 씨. 죽고 죽진 않겠지. 아, 좋아. 역시 잽잽이야.
요걸 싱글이라 그러지? 싱글. 아유. 야, 이거 뭐야? 얘 어디서 왔어? 어? 내리막. 어이씨, 미끄러울 것 같은데? 큰일 났네. 아니, 이게 어떻게 올라와 있다? 여기를? 이런 데는 괜찮은데. 아, 여기. 여기가 문제인데. 우샤샤. 우샤샤. 올라타자. 우샤. 우샤. 오케이. 오케이. 여기가 또 내리막이지. 오. 오, rear hopping 되네? <laughs> 까불지 말자. 이러다 다친다, 이제. 어휴. 야, 이게 쇼바가, 쇼바가 너무 말랑거린다. 아. 자, 용일 형님이 알려준 포지션. 딱 스텝 위에 앉는다. 그립. 음. 하고 믿고 한번 가보자. 아이고, 아이고. 베레어, 베레. 아이고. 오, 그립 잡혀. 오, 그립 잡혀. 유후. <laughs> 어휴.
오케이. 이게 이 맵이 한번 딱 해놓으면 계속 기억하네. 맑은 날로 다시 돌아갈 줄 알았는데. 어? 스마트, 스마트 이런 거는 스마트. 왠지 일 단이 좋을 것 같아. 덜덜덜덜덜덜덜덜덜 덜덜덜덜. 좋아 좋아. 자, 시납으로 가보자. 아이고 머리야. 오케이. 클린 좋아, 클린. 오, 이 전경이 좋네 이럴 땐. 그러면 뭐 전경 또 뭐가 있지? 해경이 있나? 해경? 어이구야. 자, 여기 있네. 생각하지 말고 가버려. 됐어, 이 정도면. 오씨. 으이씨. 어. 이거 바로 가지네. <laughs> 야, 일단 저기는 밀고 내려가야겠다. 휴.
도착, 도착. 휴. 나를 잘못 잡아도 한참 잘못 잡았네. 아니, 뭐가 보여요 지금. 내가 이루려고 왔던가. 천천히 한번 가볼까? 천천히 가도 재밌네. 자, 여기는 어이씨, 공포의 내리막. 여기는 끌면서 가야 되나? 그래도 이 정도면 땅 많이 안 판 거지. 그립 잡고 왔으니까. 자, 여러분, 구봉산은 사랑합시다. 아니, 오시는 건 좋은데 너무 파가지고 막, 어, 저도 못하는 일이 없도록 구봉산은 사랑해 주십시오. 아, 아이고야, 아이고, 아이고. 휴, 쉬었다 가라는 뜻인가 보다. 아, 고요하고 좋네. 이런 데를 uphill을 쳐야 되는데, 이런 데를 쳐야 hard enduro를 탈 수 있는 건데. 오, 화내지 말고.
오, 뭐야. 바닥에 뭐가 있는지 어떻게 알아. 저리 갈까 요리 갈까. 아, 이놈의 결정장애. 죽으면 죽었지, 이리 가보자. 아이씨. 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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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야, 차 막히는 줄 알았네. 야, 아, 저 밑에 임도 좋았어. 그래, 그래. 생각났어. 어이씨. 어이. 가자, 가자. 이렇게, 이렇게 밀어서 가는 사람들이 내리막 막 만만한 게 줄 알아. 이게 카메라 각도 때문에 이거 체감이 안 나서. 어이씨. 안 된다, 안 된다. 안 돼, 안 돼. 아씨. 야, 너 왜 또 여기 껴있냐? 어. 야, 이놈의 나무가 안 도와주네. 여기를 올라가려면 못 가지. 야, 나중에 이런 데 가야 되는데 잡에서 또 못 가겠네. 에이, 아이고, 저 아래로 다 물바다네. 이거, 아, 골짜기 생겨버렸네. 꼭 이래. <laughs> 코앞에서 끝난다, 코앞에서.
이게 최대로 꺾은 건데. 아이고, 아이고. 야, 이렇게 팔자가 커지네. 야, 팔자 되게 커. 일, 이, 삼, 삼 미터네. 한 육 미터를 도네, 이렇게. 크흐. 자, 스텝 연습. 야, 느낌 참 다르다. 느낌이 참 달라. 우후.